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8월 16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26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그립바 왕 앞에 선 바울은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의 내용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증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한 설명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빛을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자신을 주님은 만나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주님은 자신에게 사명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명은 그가 예수님을 만난 것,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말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증인의 사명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그렇게 받은 사명대로 말씀을 전했고 또 회개를 선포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전했는데 유대인들은 그런 자신을 성전에서 잡아 가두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증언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말한 그 복음밖에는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 말씀은 18절 말씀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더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이고 또 복음 증거의 내용인데, 사실 복음이 그렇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에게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 가운데 하나가 우리가 새로운 눈을 떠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람들이 주 앞으로 돌아와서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런 복음의 놀라운 변화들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주셨고 예수를 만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영의 눈이 띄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가운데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얼마나 놀라운 감사의 제목인지 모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음의 은혜, 복음으로 인한 변화, 이것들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전히 어둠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나의 죄된 지향성, 이런 것들을 점검해 보시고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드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